때였냐면 thermal equilibrium 상태에 있을 때였어요. 즉 외부에서 potential을 가해주지 않았던 거죠. 외부에서 아무런 에너지 소스를 가해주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우리가 그 PN junction에다가 외부에서 potential을 걸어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현상이 달라지겠죠. 우리가 그 내용을 이 lecture부터 다루게 될 겁니다. PN junction에다가 우리가 전압을 외부에서 걸어줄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여기가 P라 그러고 N이라고 할게요. Depletion region은 생각하지 않고 그러니까 PN junction 이 두 개에 모두 걸쳐서 voltage를 걸어줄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는 여기에 플러스를 주고 여기에 마이너스 주는 거, 그리고 반대로 여기에 마이너스 주고 여기에 플러스 주는 이런 두 가지 방법밖에 없겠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걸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겠지만 이건 우리가 N material에만 potential을 인가한 거지 P와 N 그 junction에다가 걸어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밖에 없고요. 여기서 우리가 P 쪽에 플러스 positive potential을 걸어주고 N 쪽에 negative potential을 걸어준 거를 얘를 forward bias라고 해요. Forward bias. 설명은 이와 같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와 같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P에서 N으로 이렇게 전압을 걸어준 거고 그러면 이제 P에서 N으로 전류가 흘러요. 자, 반대로 P가 negative고 N이 positive인 걸 reverse bias라고 해요. 자, 얘 같은 경우 설명이 이렇게 됐는데 virtually no current라고 그래요. No current follows. Current가 흐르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뒤에서 보면 알겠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reverse bias를 걸었을 때 전류를 아주 아주 작게 흘려줘요. 무시할 만큼. 그렇기 때문에 virtually no current라고 얘기를 한 것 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전압을 어떤 방향으로 걸어주느냐에 따라서 전류가 생성이 되겠죠. 얘를 이제 비대칭적인 동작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이러한 비대칭적인 current flow로 인해서 우리가 실생활에 사용하는 뭐 여러 가지 중요한 회로들을 만들 수 있어요. 그 한 가지 예시가 rectifier인데 여러분들이 잘 익숙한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 정류기쯤 될 거예요. 이 다이오드를 이용해서 정류기 이런 회로를 만들 수 있어서 우리 실생활에 많이 적용이 되는 그런 반도체 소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우리가 PN junction에 대해서 이제 bias를 걸어준다라고 했는데요. 그 bias를 걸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을 구체적으로 보기 전에 assumption을 좀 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assumption. 이건 뭐냐면요. 우리가 PN junction 양단에다가 이렇게 여기 depletion region이고 PN이에요. Potential을 이렇게 인가를 해요. 여기 positive로 그리고 여기 negative로 인가를 해주면 이 우리가 인가한 potential은 이 P neutral region이나 N neutral region에 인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depletion region에 인가가 된다라는 얘기인데요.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 좀 직관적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캐리어의 개수를 놓고 보면 이 P neutral region에는 그래도 비교적 꽤 많은 hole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N neutral region에는 그래도 비교적 많은 electron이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전에 뭐라고 가정을 했었냐면 depletion region에서는 캐리어가 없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은 뭐 물론 굉장히 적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캐리어가 별로 없고 여기서와 여기서는 캐리어가 많아요. 저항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요 P neutral region의 저항은 작고요. Depletion region의 저항은 크고 N neutral region의 저항은 작아요. 그러면 우리가 외부에서 인가해준 전압이 거의 다 큰 저항에 걸리게 될 텐데 그러면 즉 이 외부 potential은 전부 다 depletion region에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러한 이유로 첫 번째 assumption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전에 봤던 거랑 뭐 연관되는 내용이에요. Depletion region에서 recombination은 무시하겠다. 뭐 워낙 캐리어가 적으니까요. 자, 이렇게 두 가지 assumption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ward bias일 때 어떤 일이 우리가 PN 정션에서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depletion region이 있고 P가 있고 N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forward bias를 이렇게 걸어준 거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P 리전에는 홀이 많아요. 그리고 N 리전에는 일렉트론이 많아요. Electron. 자, 원래 그냥 우리가 이제 외부에서 potential을 안 걸어주면 얘네가 thermal equilibrium 상태로 안정화돼 있을 건데 우리가 외부에서 potential을 걸었단 말이죠. Positive potential을 P 쪽에 걸었으니 hole들은 반대쪽으로 밀려나게 될 거고요. Negative potential을 N 쪽에 걸었으니 electron이 또 반대쪽으로 밀려나게 될 거예요. 그럼 얘네들이 점점 점점 일로 더 들어오겠죠. 그렇게 되면 depletion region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자, 그래서 forward bias 때는 이 설명을 지금 다 해버렸는데 1부터 3번까지 positive potential이 P contact에 인가가 되는 거예요. 인가가 되는 거고요. Contact이라고 하면 이 potential이랑 semiconductor랑 연결된 이 부분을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이에 따라서 저 hole이 depletion region 쪽으로 옮겨지죠. 마찬가지로 electron도 depletion region 쪽으로 옮겨주고요. 옮겨지다 보니까 width, depletion region의 width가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얘에 따라서 potential barrier도 줄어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정도는 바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데 맨 마지막 거, 이 positive potential을 이렇게 걸어주게 되면 P 쪽에다가 그리고 negative potential을 N 쪽에 걸어주면, 다시 말하면 우리가 forward bias를 걸어주게 되면 diffusion이 증가한다라고 해요. Hole diffusion이 증가한다. Hole diffusion이 증가한다 그러면 뭐 마찬가지로 electron의 diffusion도 증가할 거고요. 좀 더 나가서 생각해보면 diffusion current가 증가한다라는 얘기겠죠. 뭔가 조금 이상하긴 할 거야. 왜냐면은 우리가 potential을 걸어주면 주로 drift current랑 관련이 있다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일단 여기서는 diffusion current가 증가할 거다라는 뉘앙스로 설명이 되어 있어요. 왜 그런지는 지금 슬라이드에서는 이해가 안 될 거지만 그냥 받아들이고 갈게요. 뒤에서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이번에는 reverse bias를 걸어줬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봐볼게요. 뭐 물론 뭐 forward bias랑 반대로 동작을 하겠죠. P가 있고 N이 있어요. Electron이 P에는 아 hole이 P에는 꽤 많고 electron이 N에는 꽤 많아요. 이번에는 P 쪽에 negative potential을 N 쪽에 positive potential을 걸어줬어요. 그러면은 P에 있던 hole들은 contact으로 몰려가겠죠. 왜냐하면 negative potential이니까. 마찬가지로 N에 있던 electron도 contact으로 몰려갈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중간에 있던 depletion region에는 점점점 더 그 캐리어가 없어질 거고 depletion region이 점점 점점 커지겠죠. 이와 같이. 그래서 depletion region의 width가 reverse bias를 걸어주게 되면 증가하게 돼요. 이 설명이 다 또 나와 있는데 우리가 reverse bias를 걸어주게 되면 majority carrier들은 contact으로 이동한다. 자, hole이 contact으로 이동했고 electron도 contact으로 이동했어요. 첫 번째 설명 됐고 그리고 width of depletion region도 increase 한다. 이에 따라서 potential barrier도 증가하겠죠. 직관적으로 알 수 있고 세 번째는 우리가 앞장에서 봤던 마지막 설명과 좀 유사한데요. Diffusion current가 감소한다라 그래요. 이해가 지금 잘 안 될 거지만 뒤에서 설명을 바로 드릴게요. 자, equilibrium, forward bias, reverse bias인 상황에서의 PN 정션의 모습들을 비교를 해놓은 건데요. 첫 번째로는 equilibrium이에요. Equilibrium이면 외부에서 potential을 가하지 않았고, 자, thermal equilibrium 상태에서 두 개의 material이 붙어 있을 때 두 개의 Fermi level이 동일함을 우리가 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P 쪽의 Fermi level과 N 쪽의 Fermi level은 이렇게 일직선이 돼야 되고 이에 따라서 에너지 레벨, conduction band의 에너지 레벨과 valence band의 에너지 레벨이 이렇게 틀어지게 됐었죠. Electron의 potential을 생각을 해보게 되면 우리가 이와 같이 그릴 수가 있어요. Electron의 potential이 아니죠. Potential을 그리게 되면 요거는 이제 electron의 에너지 레벨이고 이 electron의 에너지 레벨로부터 electron의 에너지 밴드로부터 potential을 그리면 이와 같이 그릴 수가 있고요. 이 빌, 저 뭐냐, 저 Fermi level이 같아지려고 하다 보니 이만큼의 에너지 밴드의 차이가 있었고 이로부터 우리가 potential이 있음을 봤는데 이 potential은 PN junction 내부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built-in potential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이 built-in potential을 VO라고 표현을 했었고요. 자, 그런데 이때 우리가 이제 forward bias를 걸어줄 거예요. Forward bias를 걸어준다라는 거는 이 built-in potential을 상쇄하는 방향으로 외부에서 potential을 걸어준다라는 거예요. 상쇄하는 방향으로 걸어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부에 있는 그 potential barrier는 원래 같은 경우는 저 VO로 built-in potential이었지만 우리가 걸어준 외부 potential만큼 forward bias만큼 감소하게 돼서 실질적으로 이 경우에 그 potential barrier는 VO-VF가 돼요. VF 같은 경우는 forward bias voltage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forward bias를 걸어주게 되면 potential barrier가 감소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보면 자, 이 potential barrier가 감소함에 따라서 이 에너지 밴드 차이도 감소할 거예요. 자, 그러면 Fermi level은 어떻게 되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이 depletion region 말고 neutral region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요 region과 요 region. 얘네의 밴드 구성은, 밴드 다이어그램 구성은 요 region과 요 region의 밴드 다이어그램 구성과 같아야 돼요. 왜냐면 여기는 그냥 pure한 P neutral region이고요. 여기는 pure한 N neutral region이에요. 얘와 얘가, 얘와 얘가 다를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의 밴드 다이어그램을 보면 동일한 구성이에요. 동일한 구성이고 여기 세모로 그리면 또 동일한 구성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외부에서 걸어준 potential 때문에 지금 밴드 다이어그램의 차이가 감소했잖아요. 뭔가 틀어져야 될 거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로부터 외부에서 potential이 가해지면 Fermi level이 더 이상 같지 않고 틀어질 거다라는 것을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이전에 다루기도 했어요. 왜 steady state의 상태에서는 quasi Fermi level로 바뀌었잖아요. Fermi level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의 Fermi level로 바뀌었어요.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Fermi level이 두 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것과 이미 또 매치가 돼요. 자, 마찬가지로 reverse bias를 걸어주게 되면 또 Fermi level이 이와 같이 두 개로 나뉘어질 거예요. 그런데 아까는 그 forward bias 걸어줬을 때는 N쪽의 Fermi level이 올라가고 P쪽의 Fermi level이 내려갔는데 이번엔 반대죠. N이 내려갔고 P가 올라왔어요. 왜 그렇게 되냐면 이 reverse bias 같은 경우는 그 built-in potential에 의한 voltage barrier를 더 심화시켜주는 방향으로 걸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built-in potential이 인가된 아, reverse bias가 인가된 만큼 그 reverse bias의 absolute value만큼 built-in 그 voltage barrier가 built-in potential에서 증가하게 돼요. 그래서 원래 뭐 예를 들어서 요만큼이 built-in potential에 의한 voltage barrier였다고 하면 reverse bias 때문에 reverse bias의 absolute value만큼, 좀 헷갈리겠네. 이렇게 그려볼까? 원래 이만큼이 VO의 영향이었다고 하면 거기에 이만큼이 더 더해지는 거예요. 이 VR은 reverse bias의 absolute value예요. 이에 의해서 potential barrier가 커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potential barrier 관점에서 우리가 charge들의 이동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원래는 우리가 thermal equilibrium 상태에서는 hole들이 이렇게 diffusion을 할 거고, 자, electron도 이렇게 diffusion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요 voltage barrier 때문에, potential barrier 때문에 가는 수가 이제 제한이 된 거죠. 그런데 forward bias를 걸어주게 되면 potential barrier가 낮아졌어요. 그러면 diffusion이 더 많이 되겠죠? 더 많이 되고 electron diffusion도 더 많이 될 거예요. 반면에 reverse bias에서는 barrier가 더 커졌으니까 이번에는 diffusion이 줄어들겠죠. Barrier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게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diffusion은 줄어들 거고요. Forward bias에서 이 barrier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diffusion은 커질 거예요. 그러니까 즉 이 <clears throat> 외부 bias, forward bias인지 reverse bias인지에 따라서 diffusion하는 particle의 양이 달라질 거고 이에 따라서 diffusion current가 달라질 거예요. 자, 요 1번과 3번이 diffusion에 대한 얘기예요. 요거는 hole, 얘는 electron인데 equilibrium 상태에서는 요 정도였던 diffusion current가 forward bias로 가게 되면 그 diffusion particle이 증가해서 이렇게 크게 diffusion 전류가 증가를 했고요. 반면에 reverse bias일 때는 diffusion particle들이 줄어들어서 이런 식으로 diffusion current가 감소해요. 이게 어느 정도 이상의 reverse bias가 걸리게 되면 diffusion current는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작아져요. 자, 여기까지는 오케이예요. 그런데 왜 drift current는 우리가 얘기를 안 했나? 사실 drift current는 potential에 관련이 깊기 때문에 분명히 drift current가 달라질 거야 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지만 지금 여기서는 언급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그림을 봐도 요 하늘색 화살표가 2번, 3번에 해당하는 하늘색 화살표가 drift particle, 즉 drift current에 대한 얘기인데 equilibrium이든 forward bias든 reverse bias든 별 차이가 없이 그려져 있다는 거죠. 이상하죠? 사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 drift current, 걔가 외부에서 걸어주는 potential이 커지면 drift velocity가 증가해서 전류가 커진다 라고 했던 상황은 뭐였냐면요.
저 particle들이 굉장히 많았을 때예요. Particle들이 굉장히 많을 때 우리가 외부에서 potential을 가해주게 되면 그 많은 particle들이 빠르게 이동하면서 결국 시간당 이동하는 차지의 양이 증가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particle들이 많은 상황이에요. 이때 우리가 이렇게 얘네들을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단위 시간당 면적을 지나가는 양이 커질 거고 그래서 current density, drift current density가 결국 외부에서 걸어주는 potential이랑 관련이 깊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 상황은 뭐냐면요. 이 드리프트를 하게 되는 particle들은 majority carrier가 아니라 minority carrier예요. Minority carrier라는 건 뭐냐면 굉장히 수가 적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이만한 공간에 여기 particle들이 몇 개 없어요. 우리가 얘를 빨리 보내주건 적게 보내주건 지나가는 양은 시간당 똑같다라는 거예요. 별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얘가 엄청 많으면 그게 의미가 있지만 굉장히 적기 때문에 우리가 좀 빨리 밀어준다고 해서 지나가는 양 자체가 달라지지 않아요. 지나가는 양은 여기 애당초에 갖고 있는 양에 비례하기 때문에 이 양이 워낙 적게 한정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얘네를 빨리 밀어주건 적게 밀어주건 지나가는 양 자체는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러한 이유로 이 drift current가 별로 이렇게 바뀌지가 않는 거예요. Equilibrium이나 forward bias나 reverse bias나. 요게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거예요. PN junction에서 이제 forward bias, reverse bias에 따라서 변하는 전류는 diffusion current고 drift current는 거의 일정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앞에서 봤던 슬라이드가 메인 슬라이드고요. 그 다음부터는 그냥 다 설명에 대한 내용이에요. 앞장에 대한 설명에 대한 내용이고 우리가 앞에서 봤을 때 forward bias를 걸어주게 되면 depletion region의 width가 감소한다라고 했는데 왜 감소하는지 수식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forward bias를 걸어줬어요. 원래는 그 voltage barrier가 VO였는데 이제는 더 이상 VO가 아니라 VO-VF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다뤘던 수식에 VO 대신에 VO-F를 넣어줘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reverse bias를 걸어주게 되면 VO 대신에 VO 플러스 VR을 인가를 해줘야 돼요. 이 VR 같은 경우는 reverse bias의 absolute value예요. 자, 그러면 요 수식들을 대신 넣어주게 되면 우리가 아, 요 수식이 아니라 요 값들을 대신 넣어주게 되면 어디다 넣어주냐면 우리가 이전에 봤던 수식들, 우리가 지난 시간에 PN 정션에 대해서 구했던 수식에 넣어주게 되면 뭔가 변할 거고 그 변화로부터 우리가 depletion region의 width가 수식적으로 변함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VO built-in potential 대신에 VO-VA를 넣어준다라고 이 슬라이드에선 되어 있는데 이 VA 같은 경우 forward bias일 때는 VF고요.
Reverse bias일 때는 마이너스 VR이 되겠죠. 자, 이렇게 걸어줘야지 VF를 넣어야지 VO 마이너스 VF가 되고 마이너스 VR을 넣어줘야지 VO 플러스 VR이 되겠죠. 이를 통해서 depletion region의 width가 증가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뭐 한 가지 더 봐보면 depletion region의 P쪽과 N쪽도 동일하게 우리가 이 VO 대신에 VO-VF 혹은 VO 대신에 VO 플러스 VR을 넣어주게 되면 얘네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 수 있다 라는 내용이에요. 자, 우리가 이 전전 슬라이드에서 봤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 건데요. Current 같은 경우는 current를 한번 다시 보는 거예요. Equilibrium 상태에서는 diffusion current랑 drift current랑 같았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다뤘었죠. Forward bias일 때는 diffusion current가 증가했어요. Forward direction으로. 즉 우리가 걸어준 P 쪽에서 N 쪽으로 diffusion current가 증가를 했었어요. 하지만 drift current 같은 경우는 거의 변화가 없었는데 이 이유는 뭐였냐면 애당초에 drift current를 drift를 할 수 있는 차지 양 자체가 적었던 거죠. 왜냐하면 걔네들은 minority carrier이기 때문에. 따라서 얘네들을 아무리 빨리 보내준다 하더라도 보내주는 양 자체는 원래 가지고 있는 양 개수에 비례하기 때문에, 원래 가지고 있는 양 개수가 작기 때문에 여기서는 drift current가 변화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한 이유로. 거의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diffusion current가 forward bias에 의해서 증가하는 factor다 라는 얘기고요. 자, reverse current 같은 경우는, reverse bias 같은 경우는 reverse bias에 의해서 diffusion current를 엄청나게 줄일 수가 있고요. 무시할 수 있을 만큼. 반면에 drift current는 우리가 손을 댈 수가 없는 부분이었죠. 바뀌지 않는 거예요. 자, 뒤에서 다음 장에서 설명할 거긴 하지만 reverse current, reverse bias인 경우에는 우리가 걸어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다이오드는 P에서 N으로만 전류를 흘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반대 방향으로도 전류를 흘려줘요. Reverse bias가 걸려 있으면. 자, 왜 그러냐면 thermal equilibrium 상태에서는 diffusion current가 이렇게 있을 거고요. Drift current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런데 reverse bias를 걸어주게 되면 diffusion current를 무시할 수 있다 해요. 반면에 drift current는 우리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지가 않죠. 그러면 이러한 방향의 drift current가 남는 거예요. 이 방향은 뭐냐면 N에서 P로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reverse current라고도 부르고요. Saturation current라고도 부르고 generation current라고도 불러요. 그렇지만 알아둬야 될 건 이 값 자체는 매우 작은 값이다. 물론 이제 작다라는 건 어떤 기준이 되는 것보다 작다 크다인데 뭐보다 작냐? Forward region, forward bias에서 이 방향으로 흐르는 diffusion current보다 훨씬 작다. 그래서 우리가 때때로 무시하고요. 그러한 이유로 앞에서 reverse bias일 때 no virtual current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방금 앞장에서 설명드린 얘기를 다시 한번 보는 건데요. Total current는 diffusion current와 drift current의 합이죠. Diffusion current는 P에서 N으로 흐르고 drift current는 N에서 P로 흘러요. Reverse bias가 걸리게 되면 이 diffusion current factor가 제로가 되기 때문에 이때 남는 total current는 drift current가 되고 얘를 drift current 혹은 generation current 혹은 saturation current라고 부른다고 했고요. 우리가 이 PN 정션에 VI 커브를 그려보잖아요. 이쪽이 positive고 이쪽이 negative예요. 다시 말하면 이쪽이 forward고 이쪽이 reverse예요. 이렇게 걸어주게 되면 전류가 forward bias일 때는 훅 이렇게 exponentially 증가를 하고요. Reverse bias일 때는 이렇게 멈춰요. 이때 이 멈춘 negative 값이 generation current 혹은 drift current 혹은 saturation current라는 거예요. 이 forward bias 때 이렇게 exponential하게 증가하는데 요거는 우리가 다음 lecture에서 수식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 볼 거고요. Equilibrium 상태에서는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net current는 제로기 때문에 diffusion current와 generation current의 크기는 동일할 수밖에 없겠죠. 자, forward bias일 때는 이렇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exponential하게 커진다라고 했는데 뭐 이거 다 고려해서 우리가 다이오드의 current equation을 구해보면 이와 같이 돼요. 이거 다음 시간에 구해볼 거니까 지금 시간에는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PN 정션에 그 정성적으로 전류가 어떻게 흐르는지 확인을 해 봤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제 간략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 오늘 배운 건 forward bias랑 reverse bias 배웠고요. 이에 따라서 VI 커브를 간략히 그려봤어요. 사실 VI 커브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는 그 다이오드 equation, 다이오드 current equation을 알아야지만 정확히 그릴 수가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한번 맛보기로 봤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수고하셨습니다.